어, 모두 기억하시죠? 우리 한남제일교회 핵심 가치가 뭐라고 했습니까? 누구의 마음을 알아갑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이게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배를 드릴 때도, 훈련을 받을 때도, 교회에서 봉사와 섬김을 베푸실 때도, 또 심지어 우리가 함께 주 안에서 가족이 된 우리 귀한 교우들과 교제를 나누실 때도 항상 목적이 뭐냐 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그게 우리의 모든 선택들의 주 목적이 되어야 됩니다. 왜 이렇게 돼야 되는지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릴 때에 이스라엘의 그 지난 역사를 통해서 한번 확인한 적이 있는데, 이스라엘은 정말 많은 혜택을 받은 민족이죠. 원래 없어야 될 민족인데 하나님께서 이 죄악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선언하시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민족이 창대하게 하셨고, 어, 애굽에서 고통받고 있을 때 하나님이 먼저 다가가셔서 그들을 구원하신 다음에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어떤 귀한 직책을 주셨냐면, 너희들은 제사장 나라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세상 가운데 흘려보내는 제사장 나라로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말씀도 주셨죠. 그리고 하나님과 만나는 성막, 이제 나중에 성전으로 발전, 발전하지만요, 하나님께서 교제하시며 함께 하시는 귀한 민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게 또 자랑이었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어릴 때부터 암송시키고 교육하는 그게 아예 신앙의 훈련처럼 되어 있던 그런 민족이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많은 혜택, 특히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적으로 받은 유일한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암송까지 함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깊이 연구한다고 스스로 생각함에도 불구하고 정작 하나님의 마음은 알지 못하다가 훗날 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난 삶을 성경에서 볼 때마다 우리가 어떤 신앙의 연륜을 자랑할 것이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지금 한남제일교회를 다니고 있다고 안심할 것도 아니고, 내가 직분을 받았거나 아니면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력을 끼칠 수 있다고 해서 우리가 이미 괜찮은 사람이라고 우리가 안심할 것이 아닙니다. 우리도 언제든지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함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의 핵심 가치는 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것이 되어야 되냐 하면, 무엇을 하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그때부터 우리가 뭘 할 수 있는지 방향이 보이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면 우리의 무너진 삶이 다시 회복될 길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반대로 모든 것을 누려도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난 역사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오히려 불쾌하게 만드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우리 교회의 핵심 가치는 뭐라고요? 자, 함께 읽겠습니다. 화면. 자, 시작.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것. 예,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 역사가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그 시간 내내, 그리고 주님께서 오시는 그날까지 천국 가서는 필요 없어요. 왜냐하면 완전하게 하나님의 마음을 충분히 알 수 있는 상태로 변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근데 이 그 문제가 주기도문에 대해서도 나타난 것을 우리가 예전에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서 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에 공생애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근데 문제는 듣는 사람들이 문제예요. 듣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말씀들은 전혀 문제가 아닌데 듣는 사람들이 문제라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생각이 변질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평생 들을 일이 없지만 그냥 어, 상식적으로 한번 쓱 지나가 보겠는데요. 어, 철학 또는 문학에서 사용되는 그런 개념 어, 언어인데 그 협의 상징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좁은 의미의 상징. 그리고 반대는 어, 이게 그, 이, 이 단어가 왜 그런 그 원래 영어 단어로 시작됐는데요. 그 협의 상징과 반대가 긴장 상징 이렇게 돼서 어, 협의 상징이 뭐냐 하면 지금 말은 어렵지만 딱 설명드리면 아 그거 이렇게 하실 거예요. 이게 학자들은 뭔가 이렇게 간단한 말로 줄여놓는 걸 좋아해가지고 우리가 설명하면 그 뻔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지 몰라도 학자들은 이걸 줄여놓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협의 상징이 뭐냐면 한 가지 어떤 말이나 물건이나 어떤 뭔가에 한 가지 의미가 그냥 딱 달라붙는 거예요. 자, 한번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신호등 색깔 아시죠? 빨간색 의미가 뭡니까? 예, 이견이 없어요. 빨간색을 보는 순간 이게 어떤 의미죠? 라고 하면 딱 빨간, 신호등의 빨간색은 멈춰요, 정지하세요 라는 의미라는 것을 누구도 누구도 의심하거나 토를 달지 않고 다른 해석을 하지 않고 동일하게 다 생각하실 겁니다. 그게 협의 상징. 하나가 하나의 의미를 그냥 갖는 거예요. 근데 반대가 아까 그 긴장 상징이라고 해서 어떤 게 있는데 의미가 되게 많이 파생되는 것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나라는 그 긴장 상징입니다. 우리가 말은 한글로 설명된 말은 다섯, 어, 여섯 글자인가요? 하나님의 나라. 줄이면 하나님 나라. 다섯 글자죠.
한 말이지만, 말 하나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는 되게 다양해요. 정확하게 말하면 성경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다양한 모습들을 이미 그 한 마디에 다 담아 놓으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치실 때에 그 의미로 계속해서 가르치는데, 문제는 듣는 유대인들이 하나님이나 예수님께서는 그 긴장 상징, 이게 하나의 하나님 나라의 여러 의미가 있는 그게 압축된 입체적인 말로 설명을 하시는데, 듣는 사람들은 협의 상징, 하나의 의미로만 딱 받아들이니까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 하나의 의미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를 그 많은 것 중에 하나를 찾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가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우리가 저번 시간에 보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꿈꿨던 하나님의 나라가 뭐였죠? 물론 그들의 현실적인 상황을 고려하면 뭐 그럴 수도 있겠지라고 조금은 이해할 수 있지만, 그들이 꿈꿨던, 유대인들이 꿈꿨던 하나님의 나라는 강대국에서 압제받고 있는 그들이 독립하여 예전에 다윗과 솔로몬처럼 정말 부국강병을 누리면서 또 흩어졌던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 다시 돌아와 우리가 한 민족으로 다시 한번 힘을 가지고 사는 그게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했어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전혀 없거든요. 예수님도 그렇게 가르치신 적이 없는데 유대인들이 오랫동안, 어찌 보면 이것도 악한 마귀의 장난질입니다만 오랫동안 마음속에 굳어놨어요. 습관처럼 하나님의 나라 하면 우리가 마치 신호등에 빨간색 하면 멈춰, 이렇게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 나라라고 하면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이 땅에서 지금 우리가 좀 더 괜찮아지는 거, 이 땅에서 우리가 힘을 갖는 거, 이게 하나님 나라라고 그 한 가지 의미, 그런 잘못된 의미를 가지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하나님의 나라를 가르쳐 주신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저번 주에 그 십팔 번 축복 기도를 몇 개 봤죠. 그 기도 내용들 보면 유대인들의 그 본성, 유대인들이 정말 갈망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많은 기도 문구에 있는데, 그 중에 우리가 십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한번 봤을 겁니다. 그때 봤던 내용들이 뭐냐면 다 세상적인 나라, 그런 강한 나라, 옛날에 그, 어, 화려했던 어떤 역사, 이런 것들을 꿈꾸면서 이걸 공통 기도문으로 딱 정리해서 유대인들의 약속된 하루에 세 번 기도 때마다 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하나님의 나라는 다른데, 다른 의미인데 협의 상징, 잘못된 한 가지 의미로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면서 자신들끼리 약간 차이를 둬서 바리새인으로, 사두개파로, 또 열심당원으로 이렇게 분파가 나눠져서 각자 이게 하나님 나라야, 이렇게 해야 돼, 하나님의 마음과 전혀 맞지 않는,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과 동일하게 신약 시대의 유대인들도 말씀으로 또 특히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말씀을 전혀 깨닫지 못하는 미련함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저번 주일 오후 예배 때 말씀 기억하십니까? 사도행전 일 장 육 절입니다. 한번 화면을 보시면요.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모였을 때에 예수께 여쭈 이르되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그랬죠? 제가 주일 오후 때 말씀드렸지만 한번 기억을 살려드리기 위해서, 이 유대인 출신 제자들이잖아요. 그 예수님께서 정말 정성을 들여 교육하셨습니다. 삶으로 보여주셨어요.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도 못 깨달아요. 그 다음에 부활하셨는데도 여전히 정신을 못 차려요. 그리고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가해, 과외까지 하셨는데 정신을 못 차려요. 지금 시점이 언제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시기 직전입니다. 그런데 하는 말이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이게 뭐냐면 유대인들이 갖고 있는 협의 상징으로서의 하나님 나라를 꿈꾸고 있는 거예요. 아, 이제 예수님께서 뭔가 이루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주님, 이제 우리나라가 정말 예전 다윗과 솔로몬 때처럼 뭔가 일이 일어납니까? 로마에서 자유로워지고 우리나라의 영토가 넓어지고 재산이 많아지고 우리도 좀 괜찮게 살 수 있는 겁니까? 이때입니까? 라고 묻고 있을 때 예수님이 야단치시잖아요. 너희가 알 바 아니다. 그 권한은 하나님께 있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하나님 나라의 그 어, 긴장 상징, 넓은 의미의 여러 종류의 의미가 있는 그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시면서 그때가 이루어지는 것을 너희들은 알 바가 아니요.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사명을 쭉 말씀하시면서 결국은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유대인 출신의 제자들이 아무리 예수님께서 가르쳐도 그렇게도 그렇게도 변화되지 않을 정도인데 다른 유대인들은 말할 바가 없는 상태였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말씀을 통해서도 알려주시고 예수님께서 설교를 통해서도 알려주셨지만 들어먹을 어떤 가능성도 보이지 않는 게 그 인간의 연약함이었어요. 계속해서 잘 먹고 잘 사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이미 우리 성도님들은 이 유대인들보다 하나님 나라를 더 잘하실걸요. 한번 저랑 한번 하나씩 제가 점검해 볼 텐데, 대답을 말로 하지 않지만 한번 마음속으로 해보시면 어, 내가 이미 알고 있네 그러실 겁니다. 자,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여러 의미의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셨는데 한번 자 볼게요. 제일 먼저 등장하는 개념이 창조 때입니다. 창조. 아, 아무것도 없는 무에서 하나님이 여러 것들을 만드신 다음에, 하나님께서 만드신 다음에 아우 나는 이제 모르겠어 알아서 해 라고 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아주 오묘한 솜씨 가운데 온 피조 만물들이 그 지어진 그대로 다 운행되고 살아가도록 하나님이 정하셨어요. 그리고 그 가운데 어떤 것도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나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그죠? 어떤 것도 하나님의 통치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여기에서 최초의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상, 하나님의 권능이 역사되고 있는 곳, 그게 하나님의 나라로서 출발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시죠. 첫째 사람의 이름이 뭡니까? 아담을 만드십니다. 그리고 아담한테 하나님께서 무슨 가축 기르는 것처럼 그냥 새끼 쳐라 이렇게 하신 게 아니라 잘 보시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해요. 사명도 주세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통치 권한을 부여하셔서 네가 한번 저 생물들 이름을 지어봐라. 그건 하나님 대리 통치자예요. 결국 하나님께서 아담을 두신 이유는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아는 인간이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서 이 세상을 잘 다스리도록 하나님이 명령을 주셨고, 원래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 인간들이 살았더라면 아담과 하와가 어 나중에 서로 생육하고 번성하여 자녀를 낳으면 그 자녀에게 가르쳐야 되겠죠. 하나님을 왕으로 섬겨야 된다. 저분이 우리의 창조주시다. 그러면 그 자녀가 또 나중에 또 다른 사람과 또 그 자녀를 놓고 자녀를 놓고 막 나중에 번성하면 그 사람들이 번성하는 자리 자리마다 누가 왕으로 인정됩니까? 하나님이 왕으로 인정되는 세상으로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그게 뭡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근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악한 마귀가 그걸 눈뜨고 절대 볼 수 없다는 악한 마음으로 유혹하여 아담에게 야, 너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말도 안 되는 거짓말을 했고, 그 솔깃한 마음에 넘어갔던 아담은 하나님께 받은 그 통치권을 다 빼앗기고 죄로 오염된 인생이 되는 것을 우리가 다 아실 줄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 마음에서 지어지잖아요. 그 이후에 창세기 사 장, 오 장, 육 장, 칠 장, 팔 장, 구 장까지 이런 막 성경의 그 역사들, 십 장, 십일 장까지 이르는 역사를 보면 죄예요, 죄. 온통 죄예요. 원죄를 갖고 태어난 사람들의 결국이 타락이더라. 이게 그 성경에 증명이 되고 있는 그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시는데 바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사람 아브라함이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민족을 약속하시죠. 그리고 제가 여러 번 언급했습니다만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을 통해서 내가 너로 민족을 이루고 그 민족을 통해서 열방이 복을 받게 하겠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구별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셔서 이 나라처럼 살면 너희들도 복받아, 너희들도 이렇게 살면 돼라고 샘플로 삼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만드셨어요. 그러다 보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출애굽시킨 다음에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으실 때에 너희들은 나에게 제사장 나라가 되고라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 출애굽한 노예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나라입니까? 처음입니까? 뒤입니까? 하나님의 사명을 가진 하나님의 나라 맞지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창조 때부터 계속해서 과정마다 한 번도 포기하지 않고 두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거절하고 결국은 구약 성경의 끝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희망이 없더라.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자의 후손이라고 약속한 예수님을 이 땅에 결국은 오게 하셔서 이제는 민족이라고 하는 이스라엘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예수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가면 어디에서 무엇을 하든 열방에 있는 사람들이 다 누구로 사냐면 하나님 나라로 살 수 있게 하신 다음에 장차 예수님이 재림하시게 되면 완전하게 완벽하게 다시 회복되고 완성되는 것이 무슨 나라입니까? 하나님 나라예요. 지금 제가 성경 육십육 권을 막 압축해가지고 짧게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드린 것과 똑같이 창세기 일 장부터 요한계시록 몇 장까지 이어지고 있습니까? 이십이 장까지 완전히 관통하고 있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하나님 나라의 다양한 하나님의 마음들, 나중에 완성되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먼저 시작하시면서 우리에게 실현시키기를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걸 유대인들은 몰랐어요. 지금 성도님들은 제가 말씀드릴 때 아, 성경에 그런 게 적혀 있어? 이런 분 한 분도 안 계시잖아요. 지금 다 표정이 이미 알고 있는데요, 목사님. 이미 다 알고 계시다는 표정이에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들의 차이가 이렇게 큽니다. 성경을 그렇게 많이 알아도 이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전혀 모르고 좁은 의미의 그것도 민족적인 나라의 확장, 회복을 꿈꿨는데 하나님은 거기에 뜻을 두지 않으시고 다양한 의미 가운데 내 나라는 죄로 가득한 세상 가운데 여전히 나의 의를, 나의 복음을, 나의 생명을 전하는 나라가 하나님 나라다. 이렇게 알려주시는 것이 이제 주기도문의 또 한 내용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유대인과 다르게 하나님의 그 나라를 잘 이해하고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해되는가? 아주 좋은 예가 있는데요. 오늘 우리는 반을 보고 또 나머지 반을 다음 주에 보게 될 텐데, 다음 시간에 보게 될 텐데, 우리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을 우리 한 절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죠? 자, 보시면 잘 아는 무슨 비유죠?
탕자 비유. 예수님께서 하시는 탕자 비유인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자, 십삼 절 주목하셔야 됩니다. 그 후 며칠이 안 돼요. 어떻게 합니까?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서 어떻게 돼요? 떠나요. 아버지에게서 분리됩니다. 그리고 재산을 낭비하고, 자, 십사 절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을 만납니다. 비로소 궁핍하게 된다. 이 당연한 수순이 지금 흘러가고 있는데, 하나님의 나라를 이해하려면 지금 오늘 나누는 그 말씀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이거 반쪽짜리로만 이해하시면 하나님 나라 하면 그냥 두루뭉실하게 피상적으로 그냥 그런 건가? 유대인처럼 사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나라를 이해하려면 아담부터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탕자 비유가 바로 거기에 연결되어 있거든요. 하나님께서는 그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게 뭐냐면요, 인간에게서 느껴, 인간이 누리는, 누린다는 단어보다 인간이 경험하게 되는 고난은 다 이 아담에서부터 시작된 현실적인 절망의 상태에서부터 이 그 고난들이, 인생의 고난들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핵심적인 딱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냐 하면, 저를 따라합니다. 부요한 하나님에게서 떨어졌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자, 지금 탕자가 왜 궁핍해졌습니까? 부요한 아버지에게서 같이 살면 되는데, 그 아버지의 기업을 이어받아서 또 사명을 가지고 살면 되는데 세상이 너무 좋은 거예요. 세상이 너무 기뻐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에게서 몫을 달라고 했지만 그 몫은 무한합니까? 유한합니까? 유한해요. 유한한 그 둘째 아들이 아버지를 떠나는 순간 지금 십사 절의 저 사건은 이미 예정된 결론이었어요. 자, 아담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정말 많은 것들을 주지 않으셨습니까? 근데 지금 아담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악한 마귀의 그 거짓말, 말도 안 되는 거짓말, 하나님처럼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처럼 된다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인정해야 될 사람이 저 대단한 존재처럼 내가 될 수 있다고 헛된 꿈을 품다가 망하게 되면서 그 죄로 인해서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부요한 하나님, 무한하신 하나님에게서 이 아담이 끊어지는 거예요. 완전히 분리가 돼요. 그래서 관계가 깨어져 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에게서 끊어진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냐면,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원래 인간을 어떻게 만드셨냐면요, 하나님 의존적인 상태로 만들었어요. 이거는 그 누구도 피할 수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의존해야 행복하고 하나님을 의존하지 않는 순간 불행하도록 하나님이 아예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근데 아담이 대놓고 나는 하나님 필요 없다라고 스스로 그 관계를 끊었기 때문에 그 죄로 인하여 망하는 존재가 되었어요.
간, 그 태아가 언제 가장 안전하고 건강하냐 하면 엄마 뱃속에서 탯줄로 연결되어 있을 때 제일 좋은 삶을 살아요. 근데 그 태아가 그럴 리는 없겠지만 탯줄을 스스로 끊는다? 그러면 죽는 거예요. 그냥 그 아이는 죽는 거예요. 하나님에게서 끊어진다는 것은 그런 겁니다. 하나님께서 일부러 막 괜찮은데 그냥 사실 놔둬도 괜찮은데 아 내가 쟤네들 그냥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저주를 내려야지, 일부러 막 하나님이 없는 저주를 막 긁어 모아다가 인간들한테 퍼붓는 것이 아니고 아예 창조하시기를 나무가 땅에 심겨져서 생명을 부여받아야 나무로 살 수 있는 것과 같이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께 박힌 존재로 원래 만드셨어요. 근데 죄로 인해서 끊어지면, 나무가 땅에서 뽑혀져서 저기 버려지면 당분간은 푸른 잎이 있지만 그러나 그건 죽은 나무입니다. 그냥 죽어 있는데 점점 점점 푸른 빛을 잃을 뿐이에요. 죄로 인하여 하나님에게서 멀어지는 인간의 상태가 다 그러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아담 또는 지금 탕자 비유에서 그 탕자가 다 마찬가지예요. 부유한 아버지에서 떠나는 순간 모든 좋지 않은 것들이 시작됩니다. 그 지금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죠. 무한하신 하나님 옆에 있으면 그걸 다 누릴 수 있는데, 하나님이 주시는 그 무한한 것들을 다 누릴 수 있는데 무한하신 하나님의 지혜에서 끊어져 떨어져 나오니까 지혜가 없는 삶이 되어서 우리의 인생은 늘 불안함이 있어요. 우리는 어쩔 수 없이 불안을 피할 수 없는, 돈이 통장에 수백 수조 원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은 불안을 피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또 무한하신 하나님의 능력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사람은 무엇을 하든 연약할 수밖에 없어요. 무엇을 하든지 실패할 수밖에 없고 무엇을 하든지 결국은 타락을 향해 갈 수밖에 없는 게 인간의 현재 상태예요. 그 무한하신 하나님의 시간, 그 영원함에서 끊어졌기 때문에 인간은 결국 어떤 삶을 살고 있게 됩니까? 우리 모두에게 서글픔이 되기도 하는, 시간이 지나면 우리의 육신은 쇠하여지고 우리에게 점점 육신의 끝, 물론 우리는 믿음으로 천국 간다고 하지만 그 마음이 참 이중적인 마음이 있어요. 그죠? 죽음을 기다리는 성도는 한 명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죽음은 인간에게는 두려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부유하신 하나님에게서, 그 무한하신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인간의 상태는 이렇게 이렇게 그 절망적이에요. 그래서 탕자의 비유에서는 뭐라고 말하느냐? 자, 이어지는 십오 절 봅니다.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원래 아버지 곁에 있을 때는 이런 삶이 아니었잖아요. 아버지 곁에 있을 때는 참 좋았습니다. 그런데 아버지에게서 끊어지니 절망입니다. 근데 그마저도 십육 절 보시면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그마저도 거기서 생존을 보장받지 못하는 절망의 상태가 됩니다. 결국은, 결국은 성경의 내용대로 하면 그냥 죽은 거예요.
나중에 이 탕자 비유 우리가 다음 시간에 보겠지만 아버지가 죽은 아들이 돌아왔다라고 말을 하는 것과 같이 아버지에게서 끊어진 사람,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사람은 그냥 죽음이에요. 그게 문제의 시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게서 끊어진 사람들은 죽음의 상태에 머물러 있고 또 죽음의 증상들은 우리가 살아가며 인생에 겪는 여러 고난들과 결핍들이 다 그 죽음의 원인으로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세상을 향해서 선언하신 하나님의 나라는요, 아담으로부터 시작된 인간 본연의 절망적인 상태, 원죄 때문에 그 누구도 자유, 자유로울 수 없는 그 연약한 상태가 전제되어야, 이걸 알고 있어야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를 알아요. 그냥 이거 싹 빼고 어, 좋은 거야? 천국이 가는 거야? 아무런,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이 그동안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를 실질적으로 선언하시고 자신의 삶을 통해서 보여주시고 그리고 그 삶을 진짜 살 수 있는 생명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완성하신 그 이유가 뭐냐면 바로 금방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부터 시작된 죄의 역사와 그 죄의 역사로 가득한 이 세상의 절망적인 상태에 대하여 예수님이 선언하신 거예요. 하나님 나라가 온다. 지금은 죄로 가득하여 지금은 절망적인 상태지만 그러나 내가 드디어 왔고 내가 드디어 십자가의 사랑을 너희들에게 이룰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온다. 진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 그 소망을 외치는 게 하나님 나라의 진짜 의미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저 유대인들처럼 하나님의 나라의 의미를 모르고 그저 피상적인 모습으로 살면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거나 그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들로 살 위험이 우리에게 다분히 있기 때문에 주기도문은 나라가 임하시, 임하시오며라고 할 때 그 나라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도록 다른 성경 말씀들이 지지해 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십니까? 그저 듣기 좋은 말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저 교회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답게 보이기 위한 단어가 아니라 현실이에요. 하나님의 나라는. 악한 마귀가 유대인들 마음에 깊이 뿌리 내려놓은 그 거짓말들을 지금 여러 교회, 여러 기독교인들이 지금도 갇혀 살고 있어요. 잘 먹고 잘 사는 거. 예수님이 잘 먹고 잘 사는 거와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님이 잘 먹고 잘 사는 거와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하나님 나라는 이 땅 가운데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사업도 잘 되고 직장에서도 잘 되고 내 자녀들이 내가 교회를 다니고 내가 알아서 헌금을 내고 내 자녀들 내 손주들 이름 대신 써가지고 헌금한다고 해서 하나님이 그거 받고 아유 고맙다 야 내가 어떻게든 좀 해줄게. 아니요. 하나님이 돈 몇 푼이나 우리의 종교 행위에 끌려다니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아예 전 우주를 향하여 하나님의 의지를 그냥 뿌려놓으셨는데 하나님의 나라예요. 이 땅 가운데 죄로 인해서 무너졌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를 통해 다시 실현시키시면서 또한 우리에게 그 복된 삶을 누리게 하시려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통해서 확증해 주셨어요. 우리가 다음 시간에 그 하나님의 나라가 과연 어떻게 그럼 연결되는지 좀 더 우리가 구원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더 한번 넓게 우리가 적용을 좀 해보긴 하겠습니다만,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다시 이 주제로 만날 때까지 아, 하나님 나라가 예수님 믿기 전 나의 그 죄인의 상태, 정말 복음 없이는 절망적이었던 그 상태를 향하여 예수님께서 정말 소망을 가지고 선언해 주셨고 그 하나님의 나라가 지금 내 삶 가운데 시작되었구나. 이게 너무 기쁜 이야기 아닙니까? 정말 정말 너무나도 놀라운 일 아닙니까? 우리가 이 사실을 한번 마음속에 새기시고 그 삶을 일상에서 누리시고 훈련하시면서 우리가 잘 지내시다가 우리가 다음번에 다시 주기도문으로 이 내용을 마무리할 때 그 은혜를 다시 이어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있는 진리를 함께 나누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